안녕하십니까. 꼭 필요한 의류 생산 관련 지식을 전달하는 텍스나라입니다. 소개드리는 영상은 의류 생산 진행 시 요척, 소요량 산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순서로 니트 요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척에 대한 설명은 우분 요척 산출 방법과 동일합니다. 첫 번째 네트 요척, 아이템 길이 곱하기 너비입니다. GROSS요척, 네트 요척 곱하기 손실 로스분. 소요량 또는 요척 산출 방식입니다. 오리지널 패턴을 준비합니다. DDP 요척을 합의합니다. 네트 요척을 산출합니다. 적용 로스율입니다. 예를 들면 기본 로스율 3% 적용 예입니다. 재단 연단 loss 1%, 봉제 불량 발생 loss 1%, 완성 불량 발생 로스율 1%입니다. ACTUAL요척, ACTUAL 요척이라는 것은 실제로 재단에서 진행된 요척을 말합니다. 캐드 요척에 로스율 적용한 요척입니다. 니트 반팔 티셔츠, 니트 티셔츠 수마커 요척 산출 예입니다. 반팔 티셔츠 수마커 요척 산출 예, 원단폭 69인치, 제품 사이즈 스펙, 총기장 28인치, 가슴둘레 2분의 1 20인치, 소매 길이 8인치, 암홀 9인치, 넥 높이 1인치입니다. 원단을 펼쳤을 때 결 방향으로 패턴이 삽입되므로 폭 안에 몇 벌이 들어가는지 알아야 합니다. 원단폭 69인치는 양쪽 끝 원단 말림을 제외하면 cuttable, 재단 가능한 폭은 약 67인치 정도 되며 패턴의 폭 방향으로 가장 넓은 부분의 치수가 얼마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고 원단 폭 밖으로 패턴이 넘어가지 않아야 합니다. 즉 이러한 사이즈를 알아야 됩니다. 총기장, 가슴둘레, 소매 길이, 암홀, 넥 높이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양쪽 시접 0.5인치씩 추가하여 몸판의 가장 넓은 폭은 21인치, 소매는 19인치. 반팔 티셔츠의 경우 소매단에서 암홀 쪽으로 패턴이 넓어지기 때문에 가장 넓은 이 부분이 넓어지기 때문에 가장 넓은 지점을 암홀 너비 9인치로 잡았고, 봉지 상태에서의 소매 패턴은 반으로 접어져 있기 때문에 곱하기 2로 18인치가 됩니다. Cuttable 67인치 안에 너비 21인치, 몸판이 총 3판이 들어가고 소매의 3판이 들어가므로 옷의 수량으로 계산하면 한 벌 반, 1.5벌 재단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실제 마카를 넣는 모양을 보면 좌측과 이와 같은 마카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몇 판씩 마카 삽입이 가능한지 산출되었으니 각 부위별로 요척을 계산해보면 아래와 같이 산출됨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몸판입니다. 총기장 29.5인치 나누기 1.5벌 나누기 36인치, 인치를 야드로 환산합니다. 0.5463 야드입니다. 소매 길이 9.5인치 나누기 1.5벌 36인치 0.1759 야드가 소요됩니다. 토탈 몸판과 소매의 요척은 0.722 야드입니다. 위 내용을 확인해 보면 몸판 총기장과 소매 길이가 스펙보다 1.5인치씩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는 밑단과 소매단을 접어서 재봉함으로 시접 분량으로 1인치씩 추가하였으며 봉제 시접량 0.5인치가 추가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기본 스펙이 중요하며 봉제 방법에 따라 시접량의 차이로 인하여 요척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봉제 방법을 확실하게 숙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단 마카 소요량 산출의 최종 단계로 넥, 시보리감에 대한 요척을 이와 동일한 과정으로 산출합니다. 먼저 시보리 넥 원단폭 60인치, 시보리 넥 둘레 28인치를 가정해 봅니다. 넥 시보리가 2.5인치 넥 높이 나누기 두 벌 나누기 36인치 환산하면 0.03472 야드가 됩니다. 비슷한. 넥 높이가 2.5인치 이유는 두 겹 세팅이라고 가정했을 때 넥 높이 1인치 곱하기 2 플러스 시접 0.5인치에서 2.5인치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로스를 고려하여 발주를 해야 하며 원단 불량, 봉제 작업 불량, 완성 오염 불량 등등 추가 로스가 발생될 수 있으므로 제품 수량에 따라 최소 3% 이상 로스를 추가하여 발주해야 생산이 원활하며 바이어가 요구하는 오더 수량을 맞출 수 있습니다. 특히 생산업체 벤더의 경우 원단 요척은 원가와 직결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산출해야 하며 바이어와 상담 시 어느 정도 여유를 두고 DDP 요척을 받아야 하고 원사, 염색 가공 이후의 로스율 등을 충분히 감안하여 상담해야 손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별로 원단 폭과 기본 패턴을 사전에 숙지하여 사전 요척을 산출해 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기억해야 될 내용은 요척, 옷 한 벌을 만드는 데 소요되는 원부자재의 최소 소요량을 말합니다. 니트 원단 라운드 티셔츠 요척 산출 방법은 몸판, 소매, 넥, 시보리의 기본적인 사이즈가 중요합니다. 몸판의 길이와 폭, 소매의 길이와 폭, 넥 길이와 폭을 확인해야 됩니다.
니트의 경우 습에 의한 수축이나 늘어남이 많으므로 제품 수량 대비 로스를 추가할 수 있도록 감안해야 합니다. 최소 3% 이상의 로스를 감안하여 작업을 해야 쇼테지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